자났다. 어? 뽀삐 어디서 자고 있어? 어, 숨었다. 어, 또 어디서 자고 있지? 응? 뽀삐 어디서 자고 있어? 숨어버렸네? 응? 어디 갔지?
이 새끼 잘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.
뽀삐 어디 갔어?
뽀삐!
뽀삐 어디 갔지? 오빠 방문 좀 찾아봐. 어? 안녕! 갇혔구나! 어떡해.
내 방에 들어갔다 갇혔구나.
아, 문이 닫혔나봐. 여기서 갇혀서 못 나오고 있었어. 어떡해. 사실은 집에 오면은 문 열리자마자 뽀삐가 어디 있는지를 찾아요.
음,
혹시라도 어디 잘못됐을까봐 어, 얘가 어디에 있지? 어, 눈에 안 보이면은 너무 무섭고, 그래서 오면은 무조건 뽀삐가, 뽀삐 위치부터 어, 찾게 돼요.
음,
거의 대부분은 자고 <laughs> 있어요, 근데.
음,
잘 주무셨어요? 아, 알았어.
자, 자, 자.
<laughs> 잘 잤어요?
이렇게 이렇게 움찔움찔 하는 게 지금 자, 아직 잠이 덜 깬 상태에 있어.
음.
음.
그렇게 데리고 있으면 그렇게도 자나요?
이렇게 많이 자요.
이렇게요?
응.
어. 그럼 못 노시잖아요.
응?
그렇게 그 자세로 계셔야 되잖아요.
한 이러고 한 있다가 한 오 분, 십 분 이렇게 데리고 있다가 이제 자라고 냅두죠.
음.
오빠가 신발 신는 척 해봐.
아니, 이제 가야 돼.
그러면 이제 탄다.
응.
응, 타. 에트 타. 어, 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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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?
아유.
엄마랑 갈 거야? 가자. 응.
응.
얼굴 내밀어. 가자. 갔다 올게. 가자. 여기 뽀삐 좋아하는 데다. 여기 앞에.
아, 여기요?
네, 여기. 아이고, 할아버지. 여기는 그냥 제가 이렇게 많이 놔둬요. 이 냄새 맡으라고 쉬었다가 뽀삐 좀 쉬어.
음,
얘도 자기가 과거에 <laughs> 그렇게 막 활발했던 거를 자기는 기억을 할까? 그리고 얘는 지금 어떤 심정일까? 다른 강아지들이 막 뛰어노는 걸 보면서 물끄러미 쳐다볼 때 부러운 건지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건지 좀 안쓰럽고 좀 짠하기도 하고.
음.
냄새 맡고 이런 활동하는 거. 밖에서는 제가 유일하게 이렇게 만질 수 있어요.
그니, 그니깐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너무 다른 점이 그
네, 완전 달라져요. 그래서 제가 꼭 산책을 데리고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네, 터치가 가능하고 얘가 의지할 때는 일단 나밖에 없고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만질 수가 있어서.
터치가 가능한.
나와볼까?
지금 약간 나오고 싶은 마음이.
어, 그래, 나와봐. 자, 미안해. 엄마 몰랐네. 나와서 걷지도 않을 거면서. 걸을 거야? <laughs> 너는 왜 맨날 산책할 때 두리번거릴까? 가자! 뽀삐야, 우리 그네 가자. 뽀삐. 뭐, 음, 기억을 잃어가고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어, 나를 기억하지 못할까 봐 저는 사실 그게 좀 걱정이 돼요. 나를 기억 못하면 너무 슬플 것 같아요. 그래서, 그래서 마지막, 뽀삐의 마지막이 얘가 만약에 말을 할 수만 있다면 나의 인생에서 두 번째 보호자인 나를 만나서 제일 행복했다라고 생각을 얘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음.
아 진짜, 어, 얘 저, 저 쳐다보는데 갑자기. 어, 약간 끄덕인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 어, 이렇게. 그냥, 어, 그랬으면 좋겠어요.
네.
뽀삐가. 사슴살 덩이.
근데 야, 양이 생각보다 적진 않아 보여요.
이게 미리 좀 양보다 조금 더 항상 많이 해놔요.
아,
왜냐면 중간에 배고프다고 할 수 있어. 이걸 다 먹지는 않아요. 근데 네, 불려놓으면 이것도 미리 한, 한 개도 안 먹고 반, 반 개 정도 먹기는 하는데 미리 해놓으면은 얘가 만드는 시간이 <laughs> 많이 걸려서.
아, 다 먹진 않고요? 아, 음, 음.
야, 기다려야 돼. 바로 안 돼. 이 밥이 끓고 있어.
밥이 끓고 있다고 기다리세요. 내가 뽀삐를 좀 일찍 만났었으면, 이미 노견이 된 상태에서 만나서 좀 아쉬워요. 만약에 일찍 만났으면 어머니 아버님도 훌륭하게 뽀삐를 키워줬지만 저, 제, 저랑 일찍 만났다면 더 훨씬 더 많은 경험을 좀 이렇게 같이 추억을 많이 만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사실 좀 들긴 들어요.
네.
아, 아쉽고.
음.
그래서 지금은 뽀삐랑 할 수 있는 추억, 그 경험들이 사실은 너무 한정적이에요. 안심 닭가슴살이에요. 사람이 먹는 안심 닭가슴살이 질기지 않아서 뽀삐처럼 이빨이 없는 강아지들에게는 아주 적합합니다.
아, 음,
손으로 하는 이유는 온도를 좀 체크하고 싶, 체크를 해야 되고 바로 잇몸이라서
음. 먹을 수 있는 정도인지 아닌지.
네, 먹을 수 있는지도 알아야 되고 또 너무 차가우면 생각해보면 저희도 막 이 시리고 하면 되게 고통스럽잖아요.
네네.
저 강아지도 이빨이 하나도 없는데 바로 차가운 거 먹으면 잇몸이 엄청 시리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문득 들어서.
음,
음. 바로 먹을 거야? 알았어. 일로 와봐. 그러면 처음에 밥을 바로 안 먹어서 손으로 이게 아, 의심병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알았어.
아,
이제 갈 거야.
아, 처음에 그렇게 한번 줘?
처음에 이, 예, 입에 한번 다. 맞지 이거? 거봐. 의심하지 마. 의심병이 많아서 이렇게 한번 입에 넣어주고 됐다. 먹어. 이야 맛있다. 바로 지은 게 제일 맛있지? 자. 아이 맛있다. 맛있지 뽀삐야. 방금 한 거라서. 다 먹은 거야? <laughs> 아쉬워서. 다 먹었어? 더 안 먹은 거지? 배부르면 안 먹어요. 자기가 딱 돌아서 버려요.
아, 아, 음,
냉정하게 이렇게 그냥 자기 배 딱 차면 그냥 딱 돌아서 버려요. 오늘은 저의 이제 뽀삐의 모든 저의 일은 끝났어요. 전 강퇴를 <laughs> 끝났어요. 저는 이제 자유시간.
자유시간.
<laughs> 자유시간입니다. 만세.
지휘자님이 이끄는 도르트문트 청소년 합창단이
너 잘 거야?
저기서 잘 거야.
삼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독일의 권위 있는 어린이 청소년 합창대회 어, 유겐트 진트에서 아리랑과 수리수리 마술이라는 한국곡으로 대회 일 등과
엄마 잘래.
이 둘이 또 마침 이제 뭐 아이를 계속 가지려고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, 좀 안 생기는 과정에서 뭐 근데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뭐 저희 능력 바뀌니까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다행히 어, 뭐 뽀삐가 와서 그런 부분을 좀 와이프한테 채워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뽀삐한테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, 음, 뭐, 음, 다 그렇게 감사하게 굉장히 생각하고 있어요.
심사위원
음, 책에도 썼는데 동물병원을 갔는데 뽀삐 보호자님, 뽀삐 엄, 뽀삐 엄, 어머니 이렇게 호, 부르더라고요.
네네.
뽀삐 엄, 엄마 이렇게 불러서 제가 <laughs> 그 병원에서 오열을 했어요. <laughs> 대기실에 막 앉아있는데 왜냐면, 음, 왜냐면은 저는 <clears throat> 제가 평생 그 엄마라는 이름으로 살 수 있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이제 하고 지냈는데 내가 누군가의 엄마로 이제, 어, 불리게 된 게, 어, 좀 되게 감동적이기도 했고, 그리고 아, 내가 뽀삐의 엄마구나.
그랬어?
내가 누군가의 엄마이기, 나는, 어, 내 인생에 정말, 어, 한 번도 없을 것 같은 그 엄마라는 호칭을 제가 이제 불리게 돼서, 아, 내가 뽀삐의 엄마이기 때문에 정말 엄마로서 얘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키워야겠다. 어, 이런 생각을 사실 좀 하게 됐고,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듯이, 음, 뽀삐가, 뽀삐가 마지막 삶이, 어, 좀 나를 만나서, 엄마를 만나서, 두 번째 엄마를 만나서 정말 행복했었으면 해요.
그래. 응?